지금까지 리플을 보유하면서 수많은 생각과 고민에 빠져 계셨을 텐데요. 그때마다 보통 우리는 스스로를 자책하는 생각을 합니다. 혹시나 내가 잘못된 선택을 한건 아닐까? 만약 다른 코인을 선택했다면 더 좋은 결과를 내지 않았을까? 생각하죠. 근데 여러분 그 의심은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겁니다. 리플은 실제로 수많은 호재가 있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리플의 가격은 여전히 우리의 기대를 깨버렸으니까요. 하지만 역으로 생각해본다면 다른 관점으로도 볼수 있습니다. 리플은 그토록 흔들림 속에서도 여전히 전세계의 관심을 받으며 언급되고 있고 은행과 기관이 주목하고 있죠. 이게 단순히 운이 아니라 확실한 기반이 있다는 증거로 볼수 있지 않을까요? 하지만 시장은 언제나 냉정합니다. 한순간의 방심이 또 다른 상처를 가져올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건 맹목적인 확신이 아니라 현실을 직시할 수 있는 전략적인 확신입니다. 리플과 또 다른 종목을 선정해서 분산하고 리스크를 낮추는 그런 전략이요. 하지만 사람들은 늘 투자해서 같은 실수를 반복합니다. 오르기 전에는 관심이 없고, 오르고 나서야 얘기를 하죠. 나도 그거 살 뻔했는데, 아, 도 조금이라도 담아볼걸. 근데 여러분, 그 말에 담긴 감정은 전부 후회하고 있다. 이 감정, 딱 하나 아닌가요? 우리는 너무 많은 기회를 눈앞에서 놓쳐왔고, 그때마다 자기 합리화를 하면서 그래도 손해는 안 받잖아 언젠가 내 것도 오르겠지 근데 현실은요 기회는 한 번이고 그한 번을 놓치면 그건 그냥 영원히 기회가 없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우리는 또한 번의 갈림길 앞에 서 있습니다 놓칠 건지 아니면 잡을 건지 이제 여러분들께 그 선택의 기로에서 단돈 만 원으로도 100억을 벌수 있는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솔직히 고백하자면 저도 예전에는 시장에 휘둘리는 그냥 평범한 투자자였습니다 누가 좋다고 하면 따라 자고 올랐다고 하면 따라 붙고 떨어지면 겁나서 던지고 그렇게 몇 년을 허비했죠. 결국 저의 수익률은 마이너스였고 저에게 남은 건다 깨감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요즘 저는 제 돈의 절반 이상은 현금으로 들고 있고, 그리고 30% 정도는 변동성은 크지만 시장이 무너지지 않을 자산들, 비트코인 ETF 관련 코인에만 분산해 두고 있죠. 그리고 단 1%에서 5% 정도를 정말 극그 소수만 아는 진짜 초기에 나온 코인들 그 중에서도 민코인 중에서도 살아남을 코인에만 따로 담아두고 있습니다. 왜 민코인에 투자하냐? 던 제가 직접 덮거봤기 때문에 민코인에 투자를 하는 겁니다. 100배. 오른다는 말은 대부분 거짓이죠. 근데 딱한번 진짜 그게 현실이 되는 걸제 눈으로 봤거든요. 그걸 보고 나니까. 제 투자 모눅의 기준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코인도 그딱한 번의 가능성을 충분히 보여줄 만한 조건을 갖춘 녀석이라고 볼수 있는데요. 지금 시장은 겉으로 보기엔 잠잠해 보이시죠. 비트코인과 이더리움도 올랐다가 다시 횡보하고 있고요. 근데요 진짜 자금은 지금도 계속 움직이고 있습니다. 특히 오직 기관들이나 대형 투자자들은 확실한 코인만 사고 있죠. ETF가 승인된 코인. 주제의 안전한 메이저들 그런 자산으로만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이만의 뜻은 개인 취하들이 노릴 수 있는 고수익 기회는 이제 대형 코인들은 없다는 얘기고 이미 제도권 자금으로 굳어버린 시장에선 한 방에란게 나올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요즘 정말 소수의 사람들만 원래 주목하고 있는 시장이 바로 초기 민코인 시장인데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민코인이라고 다 같은 민코인이 아니라는 거죠. 요즘은 커뮤니티 기반, 유틸리티 구조, 인플러스 연계. 이세 가지가 모두 결합된 하이브리드 민코인만이 살아남고 있습니다. 커뮤니티가 직접 코인을 띄우고 실사용처가 생기면서 SNS를 통해 유기적으로 퍼지며 마지막에는 거래소가 붙습니다. 이 구조가 완성되는 순간 수백배, 수천배 상승은 그냥 결과일 뿐인데요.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종목들도 딱이 흐름에 올라타고 있는 초기 코인들이고요. 이미 조용히 움직임이 시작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런 코인들은 공통적으로 지금이 아니면 절대로 살 수가 없는 코인이라는 건데요. 우선 지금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 첫 번째 종목은 바로 캣GPT입니다. 말 그대로 고양이와 GPT를 결합한 민코인이고 이 코인을 처음 들으며 그냥 웃긴 짤방 같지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웹3 게임에서 보조 AI 역할을 하며 NFT 마켓에서 자동 분석 기능을 하고 커뮤니티가 직접 캐릭터로 움직이는 구조인데요. 지금은 아자 상장 전 단계이며 가격은 0 0 0 0 0위이고즉 초기 투자 타이밍이 유효한 시점이라 한번쯤은 검색해 보실 것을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방금 소개해드린 CAT GPT도 물론 유망한 종목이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공개된 코인이고 이미 어느 정도 정보가 풀려있는 종목이죠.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 코인은 단순히 밈 하나로 승부하는 동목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직접 참여해서 키우는 커뮤니티 중심의 구조 트위터나 인스타그램 같은 SNS를 통해 퍼질 수 있게 만든 설계 실제 쓸수 있는 기능도 같이 넣은 진짜 실용성을 가진 구조 이 모든 요소가 정교하게 설계된 코인이죠 특히 눈여겨 볼 점은 이 프로젝트가 지금 초기 커뮤니티 테스트 단계라는 건데, 디스코드와 텔레그램 커뮤니티에서 일부 사용자만 참여할 수 있도록 모집 중이고, 처음 참여한 사람들에게는 활동한 만큼 보상을 주는 시스템 토큰 에어드랍을 주고 있으며. 현재는 소수에게만 코인을 판매한 페비세일이 끝나고 도만간 누구나 살수 있는 공개 판매를 앞두고 있는 상황인데요 가격은 0.00년 단위 극초기 상태이며 딱 지금 이 타이밍 외에는 초기 물량에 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다시는 없을 종목이죠 게다가 이 코인은 단순히 코인 하나 잘 만들었다 수준이 아닙니다 P2E 게임과 연동되는 IP 기반 민 캐릭터 AI 이미지 합성으로 캐릭터 NFT를 자동 생성, 보유 수량에 따라 커뮤니티 운영, 권한 배분을 하며 인플루언서 콜라보 마케팅 로드맵 확정까지 되어 있는 상태고 실제 프로젝트 로드맵과 백서에 나와 있는 내용이며. 이미 일부 기능은 테스넷에서 트 작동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 잘 한번 생각해보세요. 비치코인을 탈중화라는 바나나의 메시지로 도지코인은 미미라는 한 줄의 이미지로 그리고 시바니는 커뮤니티 하나로 수십만 퍼센트로 올렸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코인은 그세 가지를 동시에 가지고 있는 코인이라는 거죠. 탈중화, 민 캐릭터, 커뮤니티 참여 기반 구조까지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종목을 한 번뿐이 기회라고 확신하고 있고 단돈 만원만 넣어도 10억 아니 100억까지도 가능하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 코인 아직 대중들은 모릅니다. 비사도 안 나왔고 거래소에도 없습니다. 심지어 검색해도 안 나오죠. 지금은 완전히 비공개 커뮤니티 중심으로만 퍼지고 있는 상황이라 일반 투자자 분들께서는 알 수가 없는 종목입니다. 이 코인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공유드리려고 하는데요, 단 영상에서는 종목을 공유드릴 수는 없습니다. 제 방송을 자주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종목 공유 핑 여러분들에게 금전을 요구한다거나 멤버십 가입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유로방 업자들이 제가 분석한 종목을 돈을 받고 팔아먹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다는 제보가 들어오기 때문에 이 종목은 희망하시는 분들께만 정말 간절하신 분들 신청한에서만 제가 확인 후 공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공유 받아보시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이 영상 하단의 제목을 한번 클릭하시면 설명란이 나오면서 더보기 버튼이 보이실 텐데요. 거보기를 누르시면 뺀색의 링크가 나옵니다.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간단한 설문이 나오는데 쪼 밖에 안 걸리는 간단한 설문이니까 작성하셔서 제출하시면 코인명과 현장 거래소, 추가로 매수타점, 매도타점 그리고 해당 코인에 관련된 분석 자료들 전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전화번호 입력만에 잘못 적으시면 대학 공유해 드릴 수가 없다는 점 반드시 기억하셔서 확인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컴퓨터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더보기를 누르시면 마찬가지로 파란색 링크가 나오니까요. 참고 부탁드립니다. 기회는 기다리지 않죠. 한번 지나간 기회는 다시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100만원, 10만원 아니 반돈, 만원이라도 잡아보세요. 여러분들의 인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강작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